그러니까 이분도 어떻게 된 거보다 매일 한 시간
저는 이제 옷 벗으세요. 너무 귀여워. 잘 지내셨어요?
네. 음. 행사가 안 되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첫 하다 니들 혼자만
<laughs> 어서 오세요.
다들 안 오셨어?
오셨잖아요.
예, 안녕하세요. 예.
어, 음, 저는 다시. 아, 이거 쓰니까 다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이거 마스크에다가 이름 쓰세요. <laughs>
<laughs> 그래야 되겠어. 쟁반 여기에 놓을게요.
자, 글씨를 일렬로 쓰셨으면은
선생님도 유튜브 찍으셔.
네.
여기 이거 쓰기가 힘들다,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죠.
네.
아, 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자, 이거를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나눌 것이냐. 이게 조사 뒤쪽으로, 조사 뒤쪽으로 좀 나누시면 돼요. 당신을 하루도 사랑하지 않은 적이 없었다. 이렇게. 이렇게 나누는 게 제일 쉽고요. 그렇게 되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예요. 그거를 열로 만들면, 아, 열이 아니지. 행으로 만, 응, 행으로 만들면 돼요. 당신은, 자, 글씨가 아래로 떨어질 거니까 옆으로 퍼지는 게 맞아요. 공간이 옆, 양옆으로 남기 때문에 옆으로 퍼지는 게 맞습니다. 위아래로 강조를 해버리면은 공간이 안 남아요. 나중에 어떻게 껴맞출지 어려워져요. 그래서 옆으로, 리을 같은 경우에 옆으로 좀 해주시면 좋고, 하루도 마찬가지로 자, 옆으로 가죠. 사랑하지? 자, 그런 글귀가 없는 경우는 아예 쓰지 마세요. 그렇게.
이렇게 단촐하게 그냥 씁니다. 아는 적이 자, 없었다. 없었다 해서 좀 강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반전에 대한 글씨 내용이기 때문에 아는 적이 없었다. 반전의 반전이잖아요. 얘가 아주 더블 강조죠. 더블 강조. 없었. 강조를 여기서 합니다. 내려가는 걸로. 공간이 많이 있으니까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나눈 거를 이렇게, 이렇게 행으로 나누시면 돼요.
음.
또 아래로 떨어지는 거니까 옆으로 퍼지시면 되는 거죠. 글씨는 획 자체가 연장이라는 거는 남는 공간에서 연장을 해버려야지 중간에서 연장을 해버리면은 껴맞추기 진짜 어려워져요.
네.
그건 망친 거죠. 어려워지는 겁니다. 예, 그런 부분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옆으로, 끝은 옆으로.
그래서 처음에 일렬로 먼저 적어보는 게 중요해요. 그 내용을 얼마나 간파를 하고서 내가 글씨를 쓸 건지 그걸 알고서 하셔야지, 그냥 무적대고 내가 생각나는 대로 그대로 썼다가는 수천 번 연습을 해야 될 거예요, 아마 그거는. 음. 그런 것보단 구성을 잘 나눠서 쓰시는 게 중요합니다. 리을이 어떻게 생기든 상관이 없어요. 어. 근데 옆으로 퍼지게 하면 돼요.
사랑. 하루도 사랑하지 않은 적.
아니, 그 위에. 아, 랑, 랑자 옆으로.
여기다?
예.
여기다. 않은,
하지 아, 바로 아래로 붙이세요. 좀 삐뚤어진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못 알아보는 거 아니에요.
당신을 하루도 사랑하지 않은 적인가?
음. 아는 적이 없었다.
않은 적이 없었다.
음.
않은,
올리세요. 은자 올리세요. 은, 올리세요.
은,
그것도 좀 떨어졌죠? 저 올리세요. 올리세요.
더 위로?
은, 은자 위로 올리세요. 예. 그렇죠.
적이.
왜 자꾸 내려가요? <laughs>
<laughs> 사랑하지 않은 적이 없었다.
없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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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내렸어야 되는데.
음. 워낙 많이 쓰던 글귀라.
아름다운 너의 미소가 세상에 빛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힘들어.
음. 어떨 땐 빠르게, 어떨 땐 느리게 이렇게 쓰셔야겠죠? 꼭 똑같은 속도로 쓰시게 되면은 똑같은 글씨밖에 안 나와요. 속도로 인해 가지고 글씨를 아주 이쁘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것도 나누면 돼요. 아름다운 너의 미소가, 미소가 세상에 빛이 되기를, 어, 빛이 되기를, 이렇게, 이렇게 나눠도 되겠다.
아름다워.
최대한 많이 나눌 수 있는 방법을 다 나눠버려요. 조사 뒤쪽으로. 아름다운, 아름다운 글씨 많습니다. 아름다운, 아름다운 너의 미소가.
붙여서.
공간이 있으면은 공간을 활용하십시오. 자, 이렇게 미소가
음, 이런 글씨가 참 좋아.
세상에, 네, 글씨가 안 이뻐도 상관이 없어요.
<laughs> 이런 글씨가 좋아요.
어.
그렇지. 응.
네.
멋있어.
세상에 빛이 되기를. 빛자를 빼고, 음, 이 되기를. 자, 이렇게 써놓고 빛자, 빛자. 아, 멋있게 한다.
어, 잘. 어, 오.
아유.
지저분하다. 자, 두 줄이면은 이렇게 나눠볼 거예요. 이렇게. 어, 이렇게 미소가까지. 아름다운 너의 미소가. 이렇게.
그렇지. 아유.
세상의 빛이 되기를. 음.
<laughs> 쏟기만 하고 자꾸.
음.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음. 오히려 두 줄 더 쉽네요. 음. 이게 운율이 좋아서 그래요. 아름다운 너의 미소가 세상에 빛이 되기를. 두 개 나누기를 형태라든지 글자의 숫자가 비슷해요. 또 음, 캘리그라피 쓰는데 좋은 글귀들이 되게 많아요. 아름다운, 예, 그 캘리그라피 많이 쓰죠. 미소도 그렇고 빛이란 글씨도 많이 씁니다. 세상의 빛 이런 것도 많이 써요. 이런 거 연습을 많이 하셔서 아름다운 이거 되게 많이 씁니다. 캘리그라피에서 연습 많이, 연습 많이 하게 되면 좋은 글귀가 아니라 내가 많이 쓴 글씨기, 그게 좋은 글귀죠. 뭐. 세상의 빛이 되기를. 음. <clears throat> 어, 유튜브에서 삐삐 소리 좋아할 것 같아요. 아. 네, 잘했어요. 음.
일단 생각해보면 그냥 매각 쪽으로 짧게 가서 매각하고 이제 은퇴하시기 한 반년, 일 년 남았을 때 그때쯤 다시 연락 드려가지고 학위 마치겠다. 그 정도로 하는 게 제일 지금 상황에서 나을 것 같아요.
그것도 그렇고 했어. 아우, 별걸 다 생각하네.
근데 거의 미련을 그렇게 많이 두고 있진 않아요. 그런 선택폭이 너무 좁아가지고 또 다시 대학 학교를 우리나라 지금 학교 제도가 너무 말도 안 되는 갑질이
다 넣고 해야 되는 이것도 다 넣고 같이.
근데 그럼 학위 마무리 짓는 거는 담당 교수의 뭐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음, 당연하지.
뭐 근데 만약 이거를 가지고 해코지 할 수도 있냐, 그게 궁금해. 그런 것도.
해코지라는 게 무슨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부회장님 뵙고 변리 법칙에 가지고 최소한의 결진 약속을 해줬으면 좋겠다. 법무팀에 의한 보호는 필요하니까. 내가 연구실. 그래야 내가 신경 안 쓰고 그리고 연구비나 이런 것들도 좀 논의를 해야 되고.
그러면은 형은 어떻게든 이제 같이 이동할 거 싶다는 거잖아.
음, 그치.
만약에,
근데 나는 구미로 내려가도 되는 것 같아.
만약에, 어, 광주 그쪽에서 얘기를 해봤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형만 원한다.
음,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식으로
음. 물어보자는 거야. 근데 그럴 확률은 되게 낮다 그러더라고. 왜냐면 어차피 거기가 연구소를 꾸려야 되는 상황이라 신규 채용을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
공택 들었어가지고
그래서 거기만큼은 그럴 가능성이 낮고 오히려 다른 데는 그럴 가능성이 좀 높아. 그러니까 미래 교육이나 뭐 벽돌 아니면 우리
멋져요.
기존에 잡혀 있는 데만.
어.
기적은 마치 음, 노란색
그러니까 그런 데들 보면 또 인력들이 이미 있는데 내 한 건 때문에 네 명 정도 있다고 하면 늘어나는 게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도,
응.
마치 별 같은 얘기.
그래서 여기는 어차피 만들려고 하는 건데 어차피 판 벌릴 건데.
지금은 다섯 분만 계약한 거잖아.
근데 박사도 두 명밖에 안 간다 그러잖아.
이런 거 소속으로. 한 분 다른 데 아직 그 입장.
어, 그러니까 어차피 순차적이잖아, 다. 더 문제는 없을 것 같아.
이거 들고 다녀?
그 형 그때 형 소속으로만 다 데리고 있는 게 아니라 민지 같은 경우는
어, 그런 식이야. 어, 그렇다는 거야.
아, 너무 대충대충 하지 않아요?
그런 식으로 나는 형이 한
<laughs>
좋아요.
명만 대표했을 때.
미연 누나도 뭐 상관없다는 했고
느낌이 있어. 네, 좋아요.
자, 이거 말랐으니까 한번 섞을게요.
미연이도 그 얘기하더라고. 다시 돌아올 보장만 해주면 몇 개월 정도는 조금 일할 것 같다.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재밌을 것 같다.
돌아온다는 게
그러니까 그 서울 쪽으로 다시 몇 개월 내로 돌아온다는 보장만 있으면 몇 개월은 구미에서 일하다가 올라와도 된다.
음, 색깔 너무 좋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얘기했거든. 지금 판교가 코로나 때문에 지금 연구실 <laughs> 구축이
음.
음, 너무
지연되고 있어. 다다다.
<laughs> 자, 함께.
최종 최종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됐을 경우에 이제 우리가 이직을 마음을 먹었는데 판교의 연구실이 아직 세팅이 덜 돼 있으면 그러면은 연구할 데가 없잖아.
하나님이
일을 할 데가. 그래서 미연이한테 몇 개월 혹시 갈 수 있냐 물어봤더니 어 자기는 오히려 재밌을 것 같다. 대신에 올라온다는 보장은 해줘라.
누나도 딱히 쉬고 싶은 생각은 없었나 보네.
어, 쉬고 싶다는 없어.
아, 그런 생각 있잖아. 아 그럼 자기는
민재는 쉰다, 쉬고 싶다 그랬어. 그런 상황이 되면 어, 나는 구월부터 일하고 싶다고 확실히.
어, 당연히 민지는 쉴 것 같았어.
그러니까 바로 꼭 일해야 된다면 일을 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확실히 몇 개월 쉬면서
만약에 거기 완성되면
음, 글씨 색깔 너무 좋아요.
그래서 민재는 구월, 시월부터 일해도 되니까 상관없다. 그때까지 일해도 상관없다. 근데 이제 미연이 같은 경우는 지금 빠르면 유월이면 괜찮다는데 이, 삼 개월 동안
이름 성함 어떻게 되셔?
조남,
응?
그 실업급여도 안
조남옥이요.
어, 언니가
나올 가능성이 높잖아.
지난번에 네네.
조나목 언니다. 내가 조나목 알았어.
아, 맞아요.
그 얘기를 했는데
목소리 들으니까 저는
신경에서도 너무
어머, 어머, 언니
알았어요.
어, 자기는 그냥
조나목이야.
네.
어머, 그래?
구미 내려가도 된다.
어머. 아니, 나처럼 연세 드신 분 하나 있었잖아.
오히려 역시 미연이 다운 재정적인 요소가 좋은 자기는
어, 그분은 오늘 뭐,
그분은 이름이
밖에서
그분이
뭐더라?
돌아다니고 싶었는데 계속 자기 아래에
파랑새님인데 이름은,
그 집이, 그 집이 파랑새.
느끼니까 그리고 약간 좀
네네.
이름을 다
이름은 몰라요.
답답하다라는 시간이
하나씩 몰라. 나, 내 이름은 신정자 아시죠?
아 그게 거기까지.
네, 알아요.
다른 데도 둘러보고 다른 데 공장도 다녀보고 싶고 배울 수 있는 일이 많을 것 같은데 어차피
음, 정말 잘
보통, 음.
올라오면 보잖아.
그리시더라고.
어.
아, 그림 너무 잘 그리세요.
자꾸 뭐 계속 보면 내가 많이 쫓아오니까.
계속 몇 년째 올라와 있는 건 좀
다 저도 딴 데 보고 보고
그거 보고, 어, 그거 보고.
아니 살고 있어도 상관없으니까
어,
그 생각은 없어.
아,
같이
약간 관계
선생님 글씨체는
올라오면 올라와야 되는데 몇 개월 정도
음.
뭐 서울 경기권에
저기, 이렇게
예, 예.
있으면
개성이 있어, 그냥.
그러니까 선생님 글씨체는
그건 안
음, 음, 그냥, 이렇게,
예, 이렇게 어, <laughs> 느낌이
영호 형은 다
어,
있어요. 다른 거에
따라가겠다 생각하고.
어, 어.
비해서 이게 달라.
음,
병원이는
우락부락하면서 이렇게 느낌이, 이쁘진 않은데 느낌이.
교수님 이런 거 볼 때마다 병원이가 되게 흥분해. 메일 같은 거 오면 의자에서 그냥 보여주거든.
음,
이런 결과.
음, 아유,
음, 저는 이런
되게 흥분해 병원이.
이뻐라.
저는 이런 글씨가 너무 좋아요.
음.
저기 어디에 진실인가.
그 변한 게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감정이입을 너무 많이 해, 얘가.
아, 나도 가끔 보면 좀 불쌍할 정도로 교수님이 많이 뭐라 하는 좀 나와서.
오늘 와서 많이 가져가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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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배우고 막 내가 문자 올렸어.
그러니까 물론 도를 넘어서 교수님 비난할 때도 많지만 빌미를 제공 안 하는 것도 아니긴 해요.
너무 감사하고 모두 다 만났으면 좋겠다고.
병원이 형이 하나씩 뭔가 큰 소리 하게끔 상황을 만드는 경향이 있어서
많이 줄었어, 많이 좋아졌어.
그때 가장 그 초기 같은 경우에 그 속보 목표가 갔었잖아.
음,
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
갖고 왔으면 밤에 또 바, 바로 그러니까.
모크가 이,
심지어 그때는 모두가 있는 상태에서 다 확인했어. 그러니까 다 확인했다.
음,
근데 민지가 되게 막 엄청 좋게 몰아가지고 아 완벽하다. 갔는데 박스가 이렇게 이 박스는 뭐지?
많이 줄었어. 옛날보다는 그런 게 많이 줄어들긴 했어. 물론 아직도 완벽하진 않아.
불쌍해
네, 그래서 지금은 막 예전처럼 신용불량자라는 느낌은 아니야. 많이 줄었어. 병원이도 내가 보기에는 지금 약간 고민 중이야.
아, 예뻐.
그래도 졸업을 하고 움직일까, 바로 할 건데, 병원이 계산이 그런 거였더라고. 아마 민지는 내가 이렇게
음,
좋아요, 좋아요.
빠져도 졸업을 교수님
오늘 아주 좋대.
네, 오늘 아주
완전
민지는
<laughs>
좋겠네.
졸업 안 시켜버리면 병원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거든.
완전 좋겠네.
존경과 사랑을 담아주세요.
음,
병원이가 다음 학기 졸업을 해야 되는데 교수님 입장에서 민지와 병원이가 둘 다 일하고 있거든. 졸업 안 시키면.
되게 소소한 건데 또 받으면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애초에도 시켜도
그렇죠.
<laughs>
응.
뭐
네.
아니 그럼 병원이 남잖아. 그러니까 병원이도 어, 한 학기만 더 고생하면 나도 민지처럼 저렇게 졸업이 되겠구나라는 기대를
음.
나보고 이거 배운다니까 올
가지니까 얘가 한 학기를 버틸 거란 말이야.
그런 생각에
크리스마스쯤에는 카드 한 장 받아볼 수 있을려나 그러는데 <laughs> 카드 그릴 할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
생각이 근데 이번에 민지가 너무 잘 가서 민지가 널 졸업을 포기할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버리면
어,
할 수 있어요. 음.
옆에서 보고 있는 병원이가 과연 학생이 남겠냐.
저기 여기 와서 배워가지고 해야지 뭐.
그치.
안 남지. 어차피 마지막까지 졸업이 불확실한데 내가 뭐하러 여기서 앞으로 고생할 거 뻔히 보이는데 나도 어려운데 못 남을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얘를 그러니까 민지를 졸업을 시킬 거고 그다음에 병원이도 아마 그렇게 많이 뭐라고 못할 거다.
어떻게?
중간에 나가는 게 아예 자기 이렇게 자기 손발 들어준 애가 없으니까 양심으로 해줄 없잖아.
그렇지?
근데 병훈이가 이제 생각을 잘못해서. 근데 병훈이가 졸업할 때가 되면 상황이 이제
한참 읽어야 돼. 가만히 있으니까 무슨 소린가 그랬네.
어차피 그 뒤가 없거든. 더 만날, 더 만나갈 수가 없어.
정경화 사랑을 당하고.
맞아요. 음, 맞아요.
심한 경우에는 박사를 나무라고 할 수도 있어.
제가 뭐라 했어요? 가독성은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응.
어, 칠십 퍼센트.
이제 그러면 지금이니까 차라리 박사까지 해라.
빨간색 약간 안 나왔어요.
근데 뭐 그렇게까지 할 것 같지는 않지만 어쨌든 막판에 고생을 시키자는 의미가 있으니까.
아.
나는 그 생각 들 것 같아. 집안 하나 있잖아. 근데 처음에 잡아. 이제 와서 너무 이제 와서 잡아. 한 명까지 잡았거든?
나도 하잖아.
멋져요, 멋져요, 우리.
졸업을 했는데.
혹시 바람을 다 대시고
어우.